오늘 본문에서는 드디어 아합의 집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완전하게 실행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후는 아합의 아들 70명이 사마리아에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듣게 되지요. 1절을 보십시오. 아합의 아들 70명이 사마리아에 있는지라 예후가 편지들을 써서 사마리아에 보내서 이스라엘 귀족들, 곧 장로들과 아합의 여러 아들들을 교육하는 자들에게 전하니 일러스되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후는 아합의 아들들과 함께 있었던 이스라엘의 귀족들과 아합의 아들들을 교육하는 사람들에게 편지를 써서 보냈습니다. 여기에서 교육하는 자들이라고 하는 말은 그냥 아합의 아들들의 선생들이다 그런 말이라기보다는요, 그의 편에 서 있었던 사람들이다 라고 하는 뜻이죠. 그러니까 여전히 아합과 그 집을 지지하는 사람들이다 라고 하는 뜻입니다. 예후는 그들에 대해서 이길 수 있다라고 하는 자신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2절에 보면 그들이 있던 사마리아에는 여전히 아합의 아들들이 있었고요. 군사력도 역시 막강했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했습니다. 그렇지만 자신과 한번 싸워보자 이렇게 도발하고 있지요. 3절 보시죠. 너희 주의 아들들 중에서 가장 어질고 정직한 자를 택하여 그의 아버지의 왕좌에 두고 너희 주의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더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예후가 지금 아주 고도의 심리전을 펼치면서 그들을 무너뜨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후는 귀족들과 관리들에게 아합의 아들들 중에 가장 어질고 정직한 자를 택해서 아합의 뒤를 이어서 왕좌에 앉게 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리고 그 왕을 위해서 한번 싸워보라 이렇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아무리 아합의 집의 편을 든다고 해도요, 또 아합의 집에서 아무리 의롭고 정직한 왕이 세워진다고 할지라도 예후는 자신이 그들과 맞서 싸워서 이길 수 있다 이렇게 자신했던 것이죠. 자, 이 말을 듣고 아합의 집의 편에 서 있던 사람들이 두려워하기 시작합니다. 4절에 보시면 그들은 이미 예후가 이전의 두 왕들, 즉 북이스라엘의 요람 왕과 남유다의 아하시야 왕을 죽였다라고 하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예후를 이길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순순히 예후에게 항복하는 것이 최선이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5절 보십시오. 그 왕궁을 책임지는 자와 그 성읍을 책임지는 자와 장로들과 왕자를 교육하는 자들이 예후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이라. 당신이 말하는 모든 것을 우리가 행하고 어떤 사람이든지 왕으로 세우지 아니하리니 당신의 보기에 좋은 대로 행하라 한지라 말하고 있습니다.
아합의 집을 섬기던 이 귀족들과 관리들은 그들의 주군을 버리고 예후에게 항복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자, 그들은 자신들이 예후의 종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예후가 명령하는 대로 따를 것이라고 말하고 있죠. 자, 그러자 6절에서 예후는 아합의 왕자 70명을 죽여서 그 머리를 자기에게로 가지고 오라 이렇게 명령했습니다. 그들은 예후의 명령대로 왕자 70명을 죽여서 그 머리를 광주리에 담아서 이스라엘에 있는 예후에게로 보냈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아합의 가문이 몰살을 당한 상황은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굉장히 큰 반역으로 다가왔을 것이고요. 또 큰 공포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그래서 혹시 이들을 모두 죽인 것이 예후의 소행이라고요, 예후의 반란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예후에 대해서 백성들이 반감을 많이 가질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자 예후는 백성들을 모아놓고 자신에 대해서 변호하기 시작합니다. 9절 보십시오. 이튿날 아침에 그가 나가서서 뭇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의롭도다. 나는 내 주를 배반하여 죽였거니와 이 여러 사람을 죽인 자는 누구냐 말하고 있습니다. 자, 예후는 그 다음날 아침에 백성들을 다 모아놓고 그들을 향해서 너희는 의롭도다 이렇게 외쳤습니다. 자, 이 말은요, 백성들이 무엇이 선하고 옳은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판단할 수 있지 않느냐 이렇게 질문하면서 그들에게 지금 확인하고 있는 겁니다. 예후가 악한 왕들을 죽인 것은 사실이지만 아합의 왕자들을 죽인 것은 자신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히려 아합의 집을 옹호하고 있었던 사람들이 그 집이 악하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스스로 반역을 일으킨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아합의 집이 얼마나 악했는지에 대해서 백성들도 충분히 판단할 수 있지 않느냐고 되물었던 것이죠. 자, 예후는 이런 결과를 통해서 자신이 한 행동에 대한 정당성과 또 백성들이 악한 일에 대해서 바른 판단을 내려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결국 예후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예언한 대로 이루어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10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이제 너희는 알라. 곧 여호와께서 아합의 집에 대하여 하신 말씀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그의 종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제 이루셨도다 하니라. 자, 예후는 이런 결과를 보면서 자, 이것은 하나님께서 아합의 집에 대해서 하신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결과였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열왕기상 19장 16절부터 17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엘리야 선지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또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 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하사엘의 칼을 피하는 자를 예후가 죽일 것이요 예후의 칼을 피하는 자를 엘리사가 죽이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하셨던 말씀 그대로 이 예후를 통해서 아합의 집을 완전히 심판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아합의 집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은 거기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13절 말씀 보시면 예후가 사마리아로 가던 중에 유다의 왕 아하시야의 형제들을 만나게 됩니다. 자, 이들은 아합의 왕자들에게 문안하러 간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자, 그들은 예후가 그 왕자들과 태후를 다 죽였다라고 하는 사실을 몰랐던 것 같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악한 왕의 가문과 혼인으로 관계를 맺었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들도 역시 악한 일을 한 것이죠. 결국 그들도 예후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예후는 목자가 양털을 깎는 집 웅덩이 곁에서 그들을 만나서 그들 42명을 다 죽입니다. 자, 그 이후에 그곳을 떠나서 가다가 예후는 자기를 문안하러 나온 레갑의 아들인 여호나답을 만나게 됩니다. 15절 보십시오. 예후가 거기에서 떠나가다가 자기를 맞이하러 오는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을 만난지라 그의 안부를 묻고 그에게 이르되 네 마음이 내 마음을 향하여 진실함과 같이 네 마음도 진실하냐 하니 여호나답이 대답하되 그러하니이다. 이르되 그러면 나와 손을 잡자. 손을 잡으니 예후가 끌어 병거에 올리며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 레갑 족속이라고 하는 사람들은요, 남유다가 멸망하는 그 순간까지도 하나님 앞에서 아주 경건한 삶을 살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예레미야 35장 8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이 레갑 족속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모든 말을 순종하여 우리와 우리 아내와 자녀가 평생 동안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며 살 집도 짓지 아니하며 포도원이나 밭이나 종자도 가지지 아니하고 장막에 살면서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대로 다 지켜 행하였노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레갑 족속들은 선조인 요나답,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여호나답이지요. 요나답의 명령대로 평생 나실인으로 살면서 세상의 소유를 탐내지 않았고요. 장막, 텐트를 치고 살면서 아주 경건한 신앙생활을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아마도 예후가 그 선조에 해당했던 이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을 만났다라고 하는 것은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게 뭐냐 하면 이 예후의 개혁은 북이스라엘의 정치적인 개혁만이 아니라 종교적인 개혁에도 아주 큰 힘이 실리게 됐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왜냐하면 이후에 이 예후와 여호나답은 바알의 모든 선지자들을 다 죽였고요. 모든 신당과 신상들을 다 불살랐기 때문이었습니다. 예후는 여호나답의 마음이 자신을 향해서 진실한가라고 하는 걸 확인했고요. 그와 손을 잡고 북이스라엘을 개혁하는 일에 박차를 가할 수 있었습니다. 예후는 여호나답에게 하나님을 향한 자신의 열정을 드러내 보이겠다 이렇게 약속하지요. 16절 보십시오. 이르되 나와 함께 가서 여호와를 위한 나의 열심을 보라 이야기합니다. 자, 예후는 여호나답을 자신의 수레에 태우고 장차 자신이 하나님을 위해서 얼마나 열정적으로 개혁을 이루어낼 것인지를 봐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후와 여호나답이 함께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나라를 개혁하고 신앙을 새롭게 할 일들이 기대가 되는 장면이죠. 자, 결국 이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해 주고 있습니다. 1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사마리아에 이르러 거기에 남아있는 바 아합에게 속한 자들을 죽여 진멸하였으니 여호와께서 엘리야에게 이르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예후는 사마리아에 가서 그곳에 있던 아합의 사람들 모두를 다 죽였습니다. 이후에는 바알의 모든 선지자들과 제사장들까지 완전히 진멸시키죠. 하나님께서 예후를 세우셔서 북이스라엘을 바르게 세우고 개혁하려고 했던 일들을 아주 충실하게 이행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아합이라고 하는 한 사람의 지도자가 한 나라를 얼마나 타락하게 만들었는가라고 하는 것을 이미 앞에서 살펴봤습니다. 아합 한 사람만이 아니라 그를 따르던 사람들을 통해서 북이스라엘은 악하고 영적으로 아주 엉망인 나라가 되고 말았죠. 하나님께서는 아합의 집에 내리신 저주의 말씀을 그대로 이루셔서 악이 반드시 심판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동시에 하나님께서는 그 나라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선지자 엘리야와 엘리사 그리고 정치 지도자인 예후를 통해서 한 나라를 새롭게 하는 일을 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도 역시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예언하신 말씀 그대로 이루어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불의하고 타락한 이 나라를 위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할 것이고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땅이 새로워지도록 간절히 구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깨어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나라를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가득한 나라를 세워가실 것을 우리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정치적인 개혁만이 아니라 영적으로도 이 나라 이 민족이 새로워져서 하나님께서 은총을 베풀어 주시는 나라와 민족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고 믿음의 사람답게 실천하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공의와 정의로 이 땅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아합의 가문으로 인해서 타락하고 망가진 북이스라엘을 새롭게 하시기 위해서 예후를 사용하신 것처럼 지금도 죄와 불의로 얼룩진 이 나라와 민족을 새롭게 하시기 위해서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을 사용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인 엘리야의 예언이 성취된 것처럼 교회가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하게 하시고 온 땅이 회개하고 바르게 서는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예후와 여호나답을 통해서 정치와 신앙이 개혁된 것처럼 이 땅의 크리스천 지도자들과 교회를 통해서 이 땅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그리고 신앙 전반이 회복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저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기고 우리 자신과 공동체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 알게 해 주셔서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